배성재 14세 연하 김다영과 결혼 예비 장인에 죄송하다고. 배성재가 14세 연하 김다영과 결혼합니다. 두 사람은 SBS 프로그램 골 때리는 그녀들에 함께 출연하며 2년간 비밀 연애를 이어왔고 오는 5월 결혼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 소식은 30일 방송되는 미운 우리 새끼에서 밝혀질 예정입니다. 이날 배성재는 방송을 통해 처음으로 커플 사진을 공개하며 눈길을 끌었는데 이를 본 MC 서장훈은 서로 사랑하는 건 맞네요 라며 농담을 던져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또 배성재가 김다영을 부르는 애칭까지 공개되면서 스튜디오는 뜨거운 반응을 보였다고 합니다. 배성재는 첫 만남부터 프로포즈에 이르기까지의 모든 이야기를 털어놓았는데요. 연애 초기에는 선배로서 자주 밥을 사줬다고 강조했지만 모벤져스는 이를 두고 다른 마음이 있었네라며 장난을 쳐 배성재를 당황하게 했습니다. 또한 그는 김다영에게 정식으로 사귀자라는 고백을 하지 않았다고 밝혀 놀라움을 줬으며 프로포즈에 대해서는 예상치 못한 답변으로 화제를 모았습니다. 더불어 결혼식을 생략하고 혼인신고만 하기로 결정한 이유와 예비 신부 김다영의 반응도 솔직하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예비장인 장모님을 처음 만난 순간에 대해서도 언급했는데 사전 준비를 철저히 했음에도 불구하고 첫 마디가 죄송합니다 였다며 당시에 긴장된 상황을 고백했습니다. 배성재와 김다영의 러브스토리 그리고 웃음을 선사할 다채로운 에피소드는 30일 밤 8시 55분 방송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